친구가 전포 숨은 오마카세 맛집이 있다고 해서 가본 히카루입니다. 골목 안쪽에 있어서 조금 찾기 어려웠는데 들어가 보니까 벚꽃나무 갬성, 진지하게 회 썰고 계신 사장님 모습도 보였고 벚꽃나무 보이는 너무 이쁜 창가자리도 있고 따로 룸도 있어서 프라이빗하게 드시고 싶으신 분들한테도 딱 좋을 것 같아요. 여자친구 데리고 오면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코스 첫 번째 샐러드, 두 번째 전복죽, 고소하고 진한 전복 내장 맛이 그대로 났고, 세 번째는 메인 요리 사시미. 비주얼부터 알록달록 먹고 싶은 비주얼이다. 계절에 따라 구성은 조금씩 바뀌는데 종류가 많아서 되게 좋더라고요. 한 입 먹고 놀랬는데 회가 굉장히 퀄리티가 높더라고요. 너무 맛있다. 네 번째 소바 후토마키, 다섯 번째 소고기 타다키. 와, 때깔 좀 보세요. 여섯 번째 키리모찌, 엄청 쫀득하니 맛있었고, 일곱 번째 튀김, 바삭한 식감이 아주 good. 여덟 번째 나가사키 짬뽕, 얼큰한 국물이 크, 소주 찾게 되는 맛입니다. 마지막 아홉 번째 살짝 얼린 단신은 입가심하기 너무 좋아요. 전포동 맛집으로 괜찮은 오마카세 집 찾는다면 여기 추천합니다.